안녕하세요. 아리아리입니다. 일본에서 한국 소주 판매량이 빠르게 늘고 있다고 합니다. 코로나 팬데믹을 겪으며 한국 드라마를 본 일본 청년들이 소주를 찾고 있기 때문입니다. 일본 내 참이슬 판매량이 코로나 팬데믹 이전인 2018년에 비해 20배 증가하는 이상한 현상이 3년째 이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일본의 1위 쇼핑몰인 라쿠텐에서 한국 소주 참이슬을 구매해 마셔본 일본 네티즌들의 댓글 반응을 살펴보았습니다. 한국 음식을 집에서 먹을 때마다 참이슬을 마시고 있어. 최근 일본 내에서도 광고를 하고 있어서 그런 것인지 이전보다 가격이 더 오른 것이 좀 아쉬웠어. 한국 드라마를 좋아해서 한국 소주를 마시게 되었어. 나는 주로 스트레이트로, 남편은 락으로 마시는 편이야. 한국 소주가 어울리는 안주를 만드는 것도 정말 즐거워. 요즘 참이슬 광고를 하고 있어서 그런지 예전보다 가격이 더 올라가고 있지만 참이슬은 정말 최고인 것 같아. 아직 안 마셔본 사람들에게 꼭 추천해주고 싶어. 참이슬은 계속 마시더라도 질리지 않는 것 같아. 그리고 사케와 비교해도 다음날 숙취가 없고 깨끗하더라고. 도수가 있는데도 가성비가 너무 좋은 술이야. 한국 드라마에 빠지다 보니 한국 소주를 마시게 되었는데 참이슬은 맛도 훌륭하지만 어떤 요리에도 잘 어울리는 술이라고 느꼈어. 요즘 내가 자주 마시고 제일 좋아하는 술은 참이슬이야. 이번에 참이슬을 인터넷에서 구매해 보았는데 간편하고 또 배송이 빠르고 원활하게 돼서 너무 좋았어. 한국 음식을 먹을 때 빼놓을 수 없는 것이 참이슬이야. 나는 주로 한국 드라마를 보면서 참이슬을 자주 먹는 편이야. 참이슬과 함께하는 한국 드라마는 환상적이지. 평소에 일본 술을 즐겨 먹었지만 일본 술에는 당이 많아서 신경이 쓰였었어. 참이슬은 당이 없어서 한번 마셔보았는데 달콤하면서도 마시기 편하더라고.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 넷플릭스를 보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한국 드라마에 빠져들게 되었어. 그러면서 참이슬을 마시게 되었는데 달콤해서 반주로도 딱이야. 나는 참이슬을 너무 좋아해서 계속 마시고 있는데 참이슬을 잠시 냉동실에 넣었다가 킨킨의 차가운 참이슬을 마시면 정말 환상적이더라고. 한국 드라마에서 참이슬을 먹는 장면이 많이 나와서 참이슬을 구입해 한번 먹어보았는데 참이슬의 맛이 정말 끝내주더라고. 지금은 참이슬 팬이 되었어. 나는 예전에 한국에 여행을 갔을 때 참이슬을 먹어본 적이 있었는데 그 맛이 정말 좋았었어. 그때부터 온라인 쇼핑몰에서 참이슬을 구입해 마시고 있어.
얼마 전에 나는 서울에 다녀왔는데 서울의 음식점에서 참이슬과 함께 불고기, 생선회 등을 맛있게 먹었던 것이 정말 꿈만 같았어. 여기까지가 일본 네티즌들의 댓글 반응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